강릉? 강릉.
야.
가지 뭐.
아, 근데 이 맵이 렉이 좀 걸리네.
간다.
갑시다.
어, 그?
손잡이는 뭐 쓰냐 요즘에?
손잡이 옛날이랑 달라진 게 없.
아, 아무거나 써라. 어차피 니 반동 못 잡는다.
니보다 잘하긴 해.
어, 그래, 그래.
아, 예?
씨발이야.
손잡이는 그냥 취향이잖아.
어.
뭐 또 뭐 좋고 안 좋고 뭐 이런 게 있다던데.
아, 똑같다니까, 니한테는.
아니 씨발 일로 와봐.
<laughs> 하하, 슬슬.
<laughs> 예.
어,
둘이 한번 야차 뜨던가.
심판 봐드림. 쏘셈.
바로 쏠게.
팀인데 뭐, 살바락에 마바라노 자식이. 으쌰으쌰하면서 1등 할 생각을 해야지.
어,
아, 예.
그런데요, 저 멀리 사람
어, 총소리 들렸다. 내 옆에 있다.
노란핑이라고?
아, 죽겠네. 벌집 남는 중, 벌집 남는 중, 벌집 남는 중.
어, 야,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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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.
지훈아, 뒤에, 지훈아, 뒤에. 어. 연막 한 개.
어,
오케이.
씨, 아우 아파.
안 맞긴 해, 여기 있으면.
이제 각 벌리면 뒤지긴 해.
뭐, <laughs> 안 벌리긴 해, 얘네.
이제
쟤네 움직임이 없는데?
박으러 온다.
와, 한 대 맞고 바로 갔는데?
맞으면 안 되긴 해.
하나 기절이야.
민트는, 민트는 좀
옥상에.
까비.
죽는다.
못 살릴 듯?
아, 이때 나 도망쳐야겠다.
헐.
어, 진짜입니까? 점프했는데.
이제 뭐 어디서 터지고 다니노?
그렇지, 뭐.
그 되나?
점? 어, 된다. 살릴 수 있다.
확실하나?
안 맞는다 여기. 어, 안 맞는다.
네, 살릴 수 있어요.
쟤들 인생 깝치지 마세요, 쟤네.
한 대 맞고 갔어요.
아, 카구팔에 머리 터졌음.
이거 니 잘못이지 마.
점프했는데요.
어떤,
아, 정말 뒤에도 이거. 뒤에들이 진짜 변수네.
나 살려주시라요.
저거 되나요?
알았다고 기다려봐. 지금 찡대지 마라 임마. 쳐지는 거.
같이 가자, 임마.
늦었잖아.
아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야, 저 새끼 밀어버려? 어떻게?
예?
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.
야, 뒤에 있는데?
진짜입니까?
양각인데?
어!
야, 이런 바퀴 깨지겠는데? 연막을 일단 빠르게 하나 치자.
아, 씨발 가만히 쳐있으면 되지. 왜 이렇게 타라 임마.
빨리 타라, 임마.
근데 바퀴 깨짐.
오, 슈.
어,
할 수 있어. 내 에마 할 수 있어.
한 명 간다, 이거.
야,
일단 두 개부터 감아.
나 W만 누르고 있거든? 저 새끼 와리가리 존나 치는데?
그거야, 그거야, 그거야.
운전 나긴 해 <laughs> 지금.
아, 니야 뭐야? 뭔데? 대견 안 줄?
<laughs>
내가 하는 줄?
아니 이거 역시 살리는데 이런 거. 아니 바퀴 씨 빼. 도망가 이. 와라라라.
바이바이.
간다이. <laughs> 오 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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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.
안 돼!
바퀴 바퀴 나갔어. 바퀴 나갔다. 바퀴 나갔다.
근데 잘만한데 아니?
야, 씨. 애니 방향에 차 하나 있다.
아 바퀴 나가네 이거.
이게 능선.
오야 저 밑에 뭐고.
저 밑에 있다.
야 용진아 싸울래?
어.
시원하게 들어가보자.
시원하게 하자.
근데 싸울 거면 굳이 아래를 싸워야 되나 이거?
시원하게.
둘이다.
모르겠다. 그냥 싸우자.
뭐 알아 해라, 알아 해라. 어.
어. 때리자 자식아.
진정 내렸지.
그럼 잡아야지 저걸.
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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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아! 아니.
아,
아 뭐.
아 진짜 이거.
빨리 해라. 씨발 머리 나가는데 또?
개처망이지. <laughs> 겨울제에서 존나 싸우는 중.
좆됐음, 좆됐음.
야, 내 쪽으로 당겨 용진.
각 수십만 개.
바로 버리고 튀기. <laughs> 바로 바로
양각 삼각을 내려서 각 수십만 개. 바로 흉기
진짜
바로 버리고
때리기.
진짜입니까?
바로 버리고 튀노 그냥 씨.
그거
아니 바로 살 사람은 살아야지.
씨발 싸우자며.
잠깐만, 그건 모르겠고.
이렇게 싸우면 뒤에 강 열리는 거 아이가?
아.
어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여기 차
적신 한가운데 들어와서
죽어보라 그냥.
상대?
싸워버린 센스.
아. 내 위치에 하나 있다. 아이,
아우 씨 총알이 없냐.
참겼다고 위에지로.
삥 까고 돌진하든지.
야, 내 위치에 셋. 내 위치에 셋.
니 셋이라고? 빡센데 이거.
앙.
돌 뒤에.
거기 바로 앞에 바위 뒤에 하나 있고, 아, 바위 뒤에 둘일 거야. 하나는 돌았고. 팔려 이.
스메. 어이.
아.
어이.
오케이.
진짜예요?
기다린다 이거. 빨리 빨리 해.
4등이야, 한잔해.
어 사등이다.
<laughs> 이게 왜 4등이고? 야, 너네 쪽에 팀 있다, 한 팀 있다.
빨리 와서 붙어라 임마.
이거 바로 그냥 선 꺼버리노.
총 먹고 바로 갈게.
너네 쪽이라는데.
<laughs>
10년.
아니야 씨발로 그러면 붙을 생각을 해야지. 총 먹을 생각하는.
개비상. 이 새끼들 내 쪽으로 붙었다.
뭐
씨발 개비상.
조금 나가 뭐.
어, 바로 가는 중.
새끼 꼴이 좋아 씨발.
빠르긴 해.
<laughs> 혼자 앉아다니 총 먹으려다가.
10년. 널 잘 걸렸다.
이 씨발.
한 팀?
가는 중. 어, 출구가 어디고?
어?
어, 여기 에미사 하나 더 있다. 초록핑.
나만 없어.
와, 이리 클락션 올려대노? 시끄럽고.
이 귀머거리 먹었나 보다. 오늘 빨리 와가지고.
나가겠습니다.
아,
야, 주스 차킹!
다 꼈다.
차킹!
아, 족같네, 그냥.
<laughs>
뭐?
야, help! 차킹!
아, 예? 어, 야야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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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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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목은 말들. 아, 놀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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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
째고 있었노.
아씨,
아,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. 봐봐, 저 애기네니까? 저 존나 못하고 있는다니까.
아, 아파라.
한 명 내 뒤에 서가지고 피 빨죠?
아니, 뭐, 화끈하게 싸워도 되나?
<laughs> 내리고.
됐다. 전마저 와야 되는데.
그래.
아, 아, 예?
예?
뼈 부러지, 뼈 부러지, 뼈 부러지.
와.
붕대 좀. <laughs>
아, 씨발, 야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
와.
붕대 좀, 붕대 좀.
잠깐, 지훈이 피 왜 개떡됨?
붕대, 붕대 좀.
트렁크 넣었어.
나이스.
하나밖에 없긴 해.
아, 아, 예?
까꿍.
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<laughs>
그럴 뻔.
핑 쪽인데.
야, 차, 차, 차. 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. 차 들어온다. 우리 쪽으로 차 들어온다.
확인했습니다.
돈 받아라.
지나간다.
아야?
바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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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가.
가쁘다, 근데.
너무 빠른데?
그냥 가는데?
너무 빠른데?
경찰차가 존나 빨라, 저거.
아씨, 개모네.
어?
어? 이걸 세운다고?
야, 저 살인데?
야, 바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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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.
아, 블루치, 블루치.
안 되겠다. 야, 타봐, 타봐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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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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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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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속해, 구속해, 구속해.
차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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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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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봐. 구속시켜, 저거.
이걸, 이걸 가?
<laughs> 쌈딱 새끼들이네, 그냥.
뒤졌다.
아, 저거 잡아야 돼, 진짜 잡아야 돼.
아, 도핑합니다.
야, 이제 못 잡아 말았네, 이거 진짜 이거. 바로 간다, 바로 간다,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
야, 저 새끼 차 못한다.
막아, 그냥, 막아, 그냥.
차 굴러간다. 개새끼, 이거.
있다, 앞에 있다.
되겠나, 임마.
개새끼야, 야, 야, 야. 맞나, 맞나, 맞나. 하나 기다리긴 해. 아, 야, 야.
어디 기다리고?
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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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
오,
오른쪽, 오른쪽. 그렇지.
나이스.
잡았어. 해결했어.
<laughs> 개웃기네, 애들. 야, 이거 25개 있는데 뭐임, 이거?
야, 미쳤. 야, 황금 고블린 미쳤나?
아.
뭐 어쩔래? 뭐 빌어? 저거?
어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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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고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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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어, 오오오오오.
아, 미친년아, 미친년아.
괜찮아, 괜찮아.
바퀴
바퀴, 바퀴.
야, 차 터진다, 차 터진다, 차 터진다, 차 터진다.
살아있는데? 어, 쳤다.
야, 야, 야. 나와,
아, 미친.
내려라, 도망쳐라, 도망쳐라.
나와, 나와, 나와. 서 있다, 서 있다, 서 있다, 서 있다, 서 있다.
아, 도망쳐라. 아.
아, 미친. 뭐?
오케이.
야, 위에 있는데? 잠깐만.
야, 자리 좋다.
아, 뭐 어떻게 밀어야지, 저거.
저 위에를 밀어야 되는데?
저거
뒤에 차?
차. 노란핑 차.
똑같이 만들어주죠?
아, 확인했습니다.
죽여. 이 바퀴 나갔다.
야, 바퀴 터졌다.
바퀴 나갔다. 바퀴 나갔다.
하기절.
하나 기절.
오.
좋은데요?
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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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달려갈게. 잡았습니다.
사삭해요.
다 잡은 거 아니야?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수류탄, 수류탄.
다 잡았어?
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.
어.
새끼들이
블루스타 뭐고 이거?
야, 우리 다시 30초.
잠깐, 잠깐.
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근데 탈 거 없잖아. 그냥 가면 되잖아.
우리가 던지는 게 아니구나.
그냥 뛰어가야지. 차 뒤에 있는 거 같은데? 차 뒤에, 차 뒤에, 차 뒤에.
좀 싸줘라. <laughs>
아, 차 뒤에 하나. 아, 둘. 둘. 거기 두 명이에요.
아, 우리 이거 위에 있는 거 봐야 되는데.
하나 기절.
나이스. 차 뒤에. 차 뒤에 하나.
아.
아야, 아야. 아, 지훈.
와, 양각이다, 이거. 와, 미치겠다. 어, 이거, 재훈씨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
오케이. 재훈이가 벌렸고.
여기로 뺐고.
저 다른 팀이랑 또 싸우는데.
들어가자.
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
아, 씨발!
태워.
재훈이 오른쪽에 한 명.
아, 오, 씨, 뭐고, 뭐고.
아, 저기 있네.
어디야?
와, 씨, 뭐고, 씨. 여긴가?
근데 우리 머리 위에도 신경 써야 돼.
아, 하긴.
그거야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 있다.
바로 뒤에 하나 더. 그거야.
어, 잘 쏘는데?
천천히 하죠. 아직 시간 많음. 도핑, 도핑, 도핑. 도핑 하시고.
필요하면 앞에 시체 먹고.
조심.
와, 애답이야?
아오, 여기.
이쪽에 탁상 자리게. 결정 그냥 거기 준비하면 될 듯?
미친. 이거 터치가 한번 살짝 나오긴 하는데, 이거. 딱, 딱 붙어야 돼요. 딱, 딱. 그렇디. 그렇디, 그렇디.
거든요, 이게?
거기 잡고 싸우면 될 듯?
어.
할 수 있는데? 왼쪽만 없다면? 도죠?
역시 제 쪽으로.
지들끼리 싸운다.
저쪽으로. 여기 차 나오는 거 그대로 그냥 빨먹하면 될 듯.
그 신호.
아우! 이거 하셔야 될 듯. 나왔어요, 나왔어요, 나왔어요.
아, 양각이어서.
아, 양, 그, 두 명이네?
3대 0.
아, 3대 2였다.
야.
아, 아쉽다.